우리 이 시간 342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각 가정에서는 342장 우리 찬송가를 펴시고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맘에 밝히 비춰주시네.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에 노래며 어두울 때에 기도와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아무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우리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해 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합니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고 주시옵시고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하늘의 영광이 하늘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서 구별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간구의 영을 다하여 주시옵시고 이 어려운 시기에 더욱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악한 영이 조금 더 건드리지 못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면역력을 강화시켜 주셔서 모든 질병으로부터 완전한 자유와 건강을 아버지 얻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원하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1장 11절에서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1장 11절에서 15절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찾아서 우리 사무엘상 21장 11절에서 15절 말씀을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1장 11절에서 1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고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창화하여 가로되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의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아멘. 자존심을 버려야 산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기던 다윗은 마침내 이제 국경을 넘어가게 되죠. 여기에 보면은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게 되는데, 가드는 블레셋의 다섯 나라 중에 한 나라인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왔는데, 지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 왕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자, 아직 다윗은 왕이 되지 않았는데 지금 왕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만큼 위험한 인물이라는 거죠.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창화해 가로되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나이까. 그러니까 사울보다 훨씬 더 지금 10배나 더 위험한 사람이다. 이것을 이제 경고하고 있는 내용이죠. 자, 그러니까 이 다윗이 굉장히 두려워하게 되죠. 자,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이쪽으로 왔더니 더 무서운 이 징계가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13절에 보면은 그들 앞에서 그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자, 지금 아기스 왕을 심히 두려워하여 이 다윗은 순간에 아, 내가 살기 위해서는 여기서 미친 체를 해야 되겠다. 지금 내가 정말 보잘것없는 인간이고 그야말로 이 상대할 가치가 없는 인간이다. 이것을 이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되겠구나. 자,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순간에 미친 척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 인생에 이 시간이 가장 정말 자존심이 무너지는, 자기의 모든 인격이 무너지는 그런 이제 순간이었겠죠. 사람들이 볼 때 저 미친 사람 아니야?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렇게 해서라도 목숨을 건져야 되는 이 다윗의 비참한 신세를 우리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덕분에 이 다윗은 목숨을 건집니다. 14절에 보면은 야, 우리나라의 미치광이가 부족해서 이런 자를 데리고 왔느냐 하면서 이제 쫓아내게 되죠. 죽는 것보다 쫓겨나는 게 낫죠. 다윗은 이 가드왕 아기스에게서 쫓겨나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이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존심과 목숨과 바꾼 거죠. 자기 자존심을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생명을 건진 거죠. 사실 다윗이 과거의 화려한 자신의 영광을 생각했더라면은 이 자존심을 내려놓지 못했겠죠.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골리앗을 이기고 승리한 영웅이었죠. 또 사울왕의 사위였고 1000명의 군사를 거느린 이 장수였죠. 또 온 백성의 칭찬과 영광을 받던 자였는데 지금 이 죽음 앞에서 살기 위해서 다 내려놓고 과거의 영광 다 내려놓고 미친 척을 하게 되죠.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왜 다윗에게 이런 최악의 상황까지 가게 하셨는가? 도대체 다윗의 하나님은 어디 있는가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윗이 가장 비천하고 정말 미친 사람처럼 행동해야 되는 그 상황까지 몰아가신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다윗을 연단하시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종은 온전해야 됩니다. 온전하기 위해서는 연단을 받아야 돼요. 연단을 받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그 믿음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하나님께 불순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서 때로 그 사람에게 힘든 이 연단의 시간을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연단을 통해서 가장 높은 그리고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가서도 교만하지 않는 사람으로 만드시는 거죠. 또 가장 낮고 천한 자리에 가서도 절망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으로 만드시는 거죠. 다윗이 훗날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존경받고 칭찬받는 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연단을 믿음으로 잘 극복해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성경에 보면은 믿음의 사람들이 연단을 통해서 인격과 신앙이 다듬어지고 마침내 신앙의 거성으로 세워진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야곱을 보면은 이 야곱에게 이제 요셉이 있었죠. 요셉은 정말 다른 아들들보다 더 아끼고 사랑해서 그에게 채색 옷을 입히고 정말 사랑을 들여서 키운 자식인데, 자, 이 요셉은 그것으로 인해서 정말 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만족한 삶을 살게 되죠. 자, 그런데 문제는 형들에게 시기심을 받아서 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자, 집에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다가 노예로 가서 천대와 멸시를 받고 그리고 욕을 먹고 더 나아가서 감옥에 갇히는 죄수까지 되죠. 정말 인생의 바닥까지 떨어집니다. 만약 그가 과거의 그 영광, 그 자존심을 생각했더라면은 정말 미치거나 아니면은 정말 견딜 수 없는 그런 이제 절망과 우울증에 빠졌겠죠. 근데 요셉은 자기 자존심을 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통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죠. 그가 받은 그 연단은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게 되는 그런 이제 훌륭한 기회가 됩니다. 마침내 그 연단이 통과되었을 때 이 요셉은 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바로 다음 치리자가 되는 그런 큰 영광을 얻게 되죠. 그러니까 연단을 믿음으로 잘 통과하게 되면 거기에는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욥도 마찬가지죠. 욥은 동방 최고의 부자였죠. 부족할 것이 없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사단이 어느 날 그의 재산을 쳐서 날리고 또 그 자녀들의 생명을 다 빼앗고 그리고 마침내 이 피부병이 들어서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게 하죠. 자, 그의 자존심은 떨어질 대로 떨어집니다. 과거에 정말 받았던 영광 지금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요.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아요. 단지 친구 세 사람만 와서 그를 위로하게 되는데, 자, 그 가운데서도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연단을 이겼을 때 정금같이 나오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죠. 그의 기대대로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나중에 두 배로 더 축복해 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연단을 통해서 더 강하게 만드시고 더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한 이 그릇으로 만들어 가시게 되죠.
이방인 중에서도 이런 연단을 통해서 강해진, 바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주변에 있는 이 나라들 통일하고 그리고 큰 제국의 이 통치자가 됩니다. 그리고 옥상을 거닐면서 봐라, 이 어마어마한 제국을 내 힘과 능력으로 만들지 않았느냐 하고 스스로 칭찬하게 되죠. 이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데 그것이 어찌 너희 힘으로 이룬 것이냐? 내가 너에게 관리하라고 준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내가 7대 동안을 바로 숲속에서 짐승처럼 유린하는 자가 될 것이다. 정말로 이 느부갓네살 왕은 이게 7대, 그러니까 이것이 7개월이냐 7년이냐 이 신학적으로 말이 많은데, 어쨌든 정말 오랜 시간 너무나도 깊은 고난과 수련 가운데, 연단 가운데 있었던 거죠. 그러고 나서 다시 왕으로 복귀되었을 때 그제서야 바로 온 천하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이 무너뜨리는 그런 권세를 가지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이제 깨닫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아가 너무 강하거나 자존심이 세면 그것을 깨트리시기 위해서 연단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연단을 허락하실 때 그때 바로 우리의 자아가 죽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존심이 버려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으로 다듬어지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의 신앙의 절정에서 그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는 모든 일체의 비결을 깨달았다고 고백하게 되는데, 자, 빌립보서 4장 11절, 12절, 13절에 보면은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자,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어렵기 때문에 내가 자주 섞인 포기하는 마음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내가 스스로 만족하기를 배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면은 비천에 처할 때 절망하지 않고 풍부에 처할 때 교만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배고프든지 풍부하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 일에만 전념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바로 이 바울의 내려놓음이 있었던 거죠.
자, 예수님도 보면은 그 능력으로 인해서 사람들로부터 인기가 많았죠. 심지어 왕으로 추대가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왕이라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버립니다. 거기에 요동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자리를 피하시게 되죠. 또 반대로 예수님께서는 침뱉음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그리고 온갖 모욕적인 말을 들으시고 마침내 십자가에 죽으시게 되죠. 근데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않았어요. 그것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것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요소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큰 영광이 왔을 때나 혹은 어떤 정말 절망적인 상황, 비참한 상황이 왔을 때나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이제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자, 예수님께서 그렇게 모든 연단을 다 통과하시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3일 만에 부활하셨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권세를 예수님 앞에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이름이 바로 예수님한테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무릎을 꿇게 되죠. 지금 가장 낮아지고 어려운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마지막에 가까울수록 사단은 더 활발하게 활동할 것입니다. 또 우리의 고난도 더 많아지면 많아졌지 적어지지 않을 거예요. 고난이 왔을 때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 빨리 내 자존심을 내려놔야 됩니다. 내 자존심을 내려놓으면 그때 고난을 잘 이기고 통과할 수 있어요. 근데 자존심을 내세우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 않는다면 미래는 없는 거죠. 영광은 이기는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 이하에 보면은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자, 성경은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 면류관을 받기 전에는 바로 극심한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이것 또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연단을 통과했을 때 영광이 주어지는 거죠. 고난을 이겼을 때 면류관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려면 이 땅에서 모든 시련과 유혹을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는 그 미끼는 무엇이냐? 우리의 자존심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자존심이 걸려있을 때 우리는 쉽게 시련과 유혹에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자존심을 버리면 아무리 사단이 시련과 유혹을 가지고 와도 우리는 거기에 지지 않게 되죠. 이길 수 있게 되죠. 오늘 다윗은 자존심을 버리고 생명을 취하게 됩니다. 만약 그가 자존심을 고수했더라면 아마 거기서 잡혀서 그냥 그것으로 그 인생이 끝났겠죠. 그러나 자존심을 버림으로 생명을 얻은 거예요. 비록 그가 미친 척 해서 사람들에게 바보 놀림을 받고 미친 사람 취급받고 쫓겨났을지라도 잠시뿐입니다. 나중에 살아남아서 왕이라는 가장 높은 지위에 오르게 되죠. 우리는 오늘 다윗의 교훈을 받으면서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자존심을 다 내려놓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정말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내 과거에 어떤 영광을 가지고 있었든지 그것에 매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내가 지금 어떤 환난과 시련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는, 하나님의 이 영광의 길을 가는 길을 포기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고난의 시기를 내가 겸손하게 잘 이기게 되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높여주시게 됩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하고 끝까지 견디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윗이 자존심을 버리고 그리고 마침내 생명을 얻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는 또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영광 혹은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으로 인해서 주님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그것 때문에 믿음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의 자존심을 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사단의 먹거리를 제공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오직 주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옵시고 하늘의 영광으로 우리를 충만히 덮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몇 가지 광고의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제 내일은 주일인데 주일 오전 11시에 동일하게 오늘처럼 방송을 제가 찍어서 올릴 테니까 11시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모르는 분들에게도 많이 전달해 주셔서 주일 예배는 꼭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